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벌써 전쟁과 평화의 마지막 편에 도달했습니다. 오늘은 번역본을 추천하고 제작된 영화와 드라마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쟁과 평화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를 리뷰하면서 대장정의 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중에 많은 번역본이 있는데 대부분 무난하다는 평입니다. 저는 범우사판과 문학동네판 그리고 민음사판을 소장하고 있는데요. 범우사와 문학동네의 것은 고 박형규 교수가 번역을 했습니다. 러시아 문학 번역 1세대 혹은 1.5세대에 속한 분입니다. 특히 톨스토이 번역의 최고 권위자로 평가받습니다. 2016년에 문학동네에서 박 교수님 번역으로 개정판을 낸다고 했을 때 제가 굉장히 가슴 설레이는 마음으로 기다렸던 기억이 아직도 선연합니다. 성실하고 세심한 번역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특히 그의 번역은 원문에 충실하고 오류가 없고 한국어 어휘 구사력이 탁월해서 통상 옛 번역의 한계로 지적되는 그 투박함이라는 요소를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탄탄하고 방대한 주석과 해설은 덤이고요. 일단 믿고 보시면 됩니다. 민음사의 연진이 번역도 훌륭합니다. 민음사판은 2018년에 출간됐는데요. 역자 연진이 씨가 러시아를 전공했을 뿐만 아니라 작가 이력까지 있어서 글을 아주 굉장히 유려하고 세련되게 쓰십니다. 문장이 아주 매끄러워요. 적어도 번역투 때문에 방해하지는 않는 그런 번역가인 거예요. 예. 문학동네판이 우아한 문어체의 맛을 살렸다면 민음사판은 젊은 세대의 가독성을 염두에 둔 듯 그 문장을 잘라가지고 그 구어체를 부각시켰습니다. 그러면서도 오류가 없고 각주와 해설에 충실하다는 평을 받습니다. 그 외에도 2019년에 출간된 의류문화사판도 많이 추천하시더라고요. 저는 이 번역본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서점에서 한번 훑어봤거든요. 번역이 매끄럽더라고요. 두 분이 공동 번역을 하신 것 같은데 서로 간에 크로스 체크하면서 굉장히 세밀하게 번역하셨다는 얘기를 제가 어디서 봤습니다. 대개 전쟁과 평화의 완역본하면 이 세 개의 출판사로 압축되는 것 같습니다. 이 셋 중에서 본인에게 맞는 버전으로 골라서 읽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쟁과 평화는 영화와 드라마로도 많이 제작되었습니다. 그중 영화로 가장 유명한 버전은 미국에서 제작된 1956년작과 소련에서 제작된 1966년작입니다. 드라마로는 앤서니 홉킨스가 그 피에르 역을 맡은 1972년작과 가장 최근에 방영되었죠. BBC의 2016년작이 있습니다. 일단 미국에서 제작된 1956년작 영화는 비도르 왕이 연출을 맡았고 오드리 헵번과 헨리 폰다가 주연을 맡았습니다. 50세의 헨리 폰다를 20세의 피에르 역으로 캐스팅해서 말이 많았죠. 원작의 주요한 부분을 세심하게 다루지 않거든요. 그래서 깊이가 떨어진다는 평이 있습니다. 오드리 헵번의 출연으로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긴 했는데 평단에서는 그리 좋은 반응을 얻지는 못했습니다.
반면 그 평단의 극찬을 받은 영화는 바로 소련에서 제작된 1966년작입니다. 세르게이 본다르추크가 연출과 주연을 동시에 맡았습니다. 특히 그 배우가 아닌 발레리나였던 루드밀라 사벨예바가 나타샤 역을 맡았거든요. 그래서 엄청 화제가 됐습니다. 총 4부로 431분이라는 엄청난 러닝타임을 가진 영화입니다. 무려 7시간입니다. 그 보로지노 전투를 촬영하기 위해서 당시 소련 공군 12만 명을 엑스트라로 동원했다고 하네요. 스케일 엄청납니다. 예, 그 당대 아카데미 최우수 외국어 영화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드라마로는 BBC가 제작한 1972년작이 유명합니다. 이 버전에서는 플라톤이라는 농부를 포함해서 톨스토이가 그려낸 많은 마이너 캐릭터들이 충실하게 포함되었습니다. 총 20부작으로 데이비드 콘로이가 제작하고 존 데이비스가 감독을 맡았습니다. 유고슬라비아 지역에서 촬영하는 그 전투 장면이 있는데 이때 유고슬라비아 군인들이 엑스트라 역할로 직접 출연했다고 합니다. 최근 2016년이죠. BBC에서 또다시 드라마로 제작했는데요. 아마 구독자 여러분들이 접했던 가장 많은 버전이 이 버전이 아닐까 싶어요. 앤드류 데이비스가 대본을 쓴 소설을 톤 하퍼가 연출을 맡아 6부작으로 각색했습니다. 신데렐라와 맘마미아 2로 유명한 릴리 제임스가 나타샤 역을 맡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막상 소설로 도전해보기 좀 벅차면 영화나 드라마로 먼저 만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고 박현규 교수는 본인이 번역한 문학동네판의 해설에서 전쟁과 평화라는 제목은 전쟁에 대립되는 상태로서의 평화, 인간적 공동성으로서의 평화, 세계로서의 평화를 다면적으로 표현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전쟁은 1차적으로 조국 러시아를 침략한 나폴레옹 전쟁을 의미하지만 좀 더 확장하면 인간의 삶을 억누르고 힘들게 하는 그 고난과 실패의 그 모든 기제들을 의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에 평화란 전쟁이 끝난 상태로서의 의미뿐 아니라 모든 고난을 견딤으로써 끝내 승리를 쟁취해낸 인간들의 정신적인 성숙을 함축한다고 본 겁니다. 소설에서 전쟁은 참혹한 비극으로 묘사됩니다. 동시에 언젠가는 극복할 그 희망의 가능성도 함께 담아냅니다. 수많은 인간이 죽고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하고 도시가 파괴되는 그 전쟁의 비극 속에서도 열심히 살아가는 개별 인간의 분투를 아름답게 그려냈습니다. 소설에는 이를 담은 명장면들이 꽤 많습니다.
제목이 암시한 인간의 정신적인 성숙, 즉 영혼의 평안을 그대로 담아낸 모습들입니다. 제가 이 소설에서 얻은 가장 큰 감동은 인간의 삶을 아름답게 찬양한 톨스토이의 혜안에 있습니다. 그의 후기작인 안나 카레니나는 죽음을 맹렬히 탐구함으로써 삶을 천착한 작품으로 평가받습니다. 예컨대 안나는 브론스키와의 불륜을 극복하지 못하고 자살로 삶을 마감합니다. 하지만 전쟁과 평화의 나타샤는 다릅니다. 그녀는 약혼자 안드레이를 배반하고 잠시 불륜의 유혹에 빠져 깊은 절망에 빠집니다. 그러나 다시 구원할 기회를 얻습니다. 훗날 안드레이와 재회하고 그를 극진히 간호하면서 진심으로 안드레이로부터 용서를 받습니다. 결국 나타샤는 자신의 진정한 사랑의 대상 피에르와 결혼해 행복한 결말을 완성해냅니다. 인간 삶의 구원의 맥락을 정면적이고 긍정적으로 그리고 있다는데 소설 전쟁과 평화의 감동이 있습니다. 네, 긴 시리즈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다윗의 서재였습니다. 긴 시간 동안 전쟁과 평화 편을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유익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부탁드리고요. 전쟁 같은 삶 속에서도 궁극의 평화를 잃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